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아이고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리쿠퍼입니다. 오늘 네, 뭐 배워볼 마술은 에이스 원탑이라는 마술인데 뭐 카드는 뭐 전혀 이상이 없는 그런 카드죠. 전혀 이상이 없는 그런 카드. 여기 자, 마술을 시작하겠습니다. 관객분 카드 반을 떼어주세요. 잘하셨습니다. 이제 관객분이 반을 떼어주고 저는 여기 반을 떼을게요. 카드 3장을 뒤로 하고 3장, 한 장씩 나눠주시면 됩니다. 자, 3장을 뒤로 하고 참 쉽죠? 한 장, 두 장, 세 장. 또 한 번 3장을 뒤로 하고 한 장, 두 장, 세 장. 또 한 번 3장을 뒤로 하고 한 장, 두 장, 세 장. 자, 카드에서 제일 강한 카드가 뭐죠? 조커요. 조커 말고 다른 카드는 또 뭐죠? 에이스입니다. 카드를 제가 탁, 탁 쳐주면은 모든 카드는 에이스가 나오게 되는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해법 시간인데 이 카드 마술은 무엇이냐? 에이스 원탑이란 카드 마술인데, 여러분 일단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 이 카드 마술은 일단 준비를 해야 돼요. 에이스 4장을 뒤로 이렇게 놔주시고 절반을 떼라 합니다. 그리고 또 절반을 떼고 떼면은 3장씩. 이게 왜 3장씩 하느냐? 이 전부 다 3장씩 하다가 여기까지 왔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카드가 3장이 이 에이스가 있는 카드에 들어가게 되면은 3장 다음이 에이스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3장을 뒤로 하고 한 장씩 나눠달라는 이유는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가 나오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정말로 쉽죠? 근데 여기서 마술을, 근데 이게 되게 흔해요. 그래서 마술을 이것만 하면 되게 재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또 다른 마술이 있어요. 에이스 4장으로만 하는 신비한 카드 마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자, 일단 카드는 뭐 전혀 이상이 없는 4장이죠. 이렇게 보여준 다음에, 자, 그러면은 빨간색과 검정색끼리 놓고 이렇게 하면은 카드 한 장이 뒤집혀져 있습니다.
그 카드는 다이아. 이번에는 관객님의 상상으로 카드 하트를 뒤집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정말로 카드는 하트만 뒤집혀져 있습니다. 이번에는 스페이드가 뒤집혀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또 세 번째에는 정말로 스페이드만 뒤집혀져 있습니다. 뭐 이런 마술인데 이 마술은 카드 이렇게 에이스만 하는 마술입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에이스 원탑 마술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이 카드 마술 에이스 원탑 2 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